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진보살입니다. 요즘에 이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오신 분들도 미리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오셔서 이제 질문 같은 것도 선생님 유튜브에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요, 뭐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고, 그래서 뿌듯하기도 하면서 이제 뭐 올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요. 올렸다가 누가 이렇게 또 물어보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에. 근데 제가 댓글을 좀 보니까 누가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. 이제 아이를 가질 때 뭐 띠를 꼭 이렇게 뭐 생각해서 이렇게 계획적으로 가져야 하는지, 자연적으로 뭐 아이를 생기는 대로 낳는 게 좋은지 그런 걸 물어보는 분이 계셔서 오늘의 주제는 그럼 아이는 아무 때나 갖는 게 좋은가요? 아니면 계획적으로 갖는 게 좋은가요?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우선 실제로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. 특히 시어머니, 친정어머니, 어머니들이 많이 물어보세요. 아유 그래도 사위가 양띠인데 애가 쥐띠나 소띠는 좀 그렇잖아? 막 이러면서 <laughs> 이제 좀 물어보시거든요. 그리고 근데 젊은 분들도 꽤 많이 물어보세요. 혹시 피해야 되는 띠가 있나요? 용띠랑 돼지띠는 안 맞는데요. 여자가 뱀띠나 용띠는 좀 세다는데요. 만약에 가졌는데 호랑이띠 딸내미면 어떡하죠? 뭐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우선 수진보살의 의견은 사실 반반이긴 해요. 왜 그러냐면 물론 띠의 궁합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도 띠의 궁합이 안 맞으면 성장을 해서도 왼수가 되거나 정말 말끝마다 싸우고 한 공간에서 세 마디 이상 하면 싸우고 그런 가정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뭐 자식이 일찍 독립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결혼을 하거나 그런 걸 생각하면 띠를 가려서 낳는 게 맞지만, 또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만약에 이제 뭐 아기를 뭐 진짜 좋은 띠를 갖고 싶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엄마는 소띠라서 뭐 아기가 토끼 띠면 좋고 원숭이 띠면 좋아요. 그러면 만약에 토끼 해를 놓치면 원숭이까지 몇 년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럼 몇 년 어떻게 기다려요? 엄마가 20대면 상관이 없지만 뭐 35인데 6년 후면 엄마가 41인데 그럼 언제 애를 가져서 언제 애를 낳고 언제 키우냐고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제가 그냥 그래요. 그냥 맡겨라. 그마저도 본인의 인생이고 그마저도 그 아이의 인생이다. 우리가 어쨌든 태어나면서부터 주어지는 운명, 사주팔자라는 무언가를 갖고 태어나는데 어떻게 그걸 우리가 인간이 무조건 좋게만 다 맞출 수가 있겠느냐. 그냥 본인의 팔자려냐고 순리대로 받아들이세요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.
근데 이제 어른들이 왜 이런 걸 물어보시냐면 어떤 아이를 낳고 그 집이 부자가 되는 집이 있고, 어떤 아이를 낳고 이 집이 힘들어지는 집이 있고, 이 아이를 낳음으로 인해서 부부의 사이가 더 좋아지는 집이 있고, 이 아이를 낳음으로 인해서 사이가 더 나빠지는 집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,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랑 살았고 엄마 아빠의 뭐 그런 이제 사연이 있잖아요. 어렸을 땐 몰랐는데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이렇게 쭉 커보니까, 아, 어쩌면 내가 그런 부부의 이별을 가져오는 아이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가족의 띠의 궁합으로 봤을 때는 이제 엄마나 아버지나 둘 중에 한 사람이 저랑은 이제 안 맞는 거예요. 상충에 뭐 원진, 살이 낀 거죠. 그렇다 보니 이제 뭐 이건 뭐 들으시는 분에 따라 다르겠죠. 뭐 끼워 맞추는 걸 수도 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 가족들도 볼 수도 있는데, 하여튼 그래서 아, 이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 떨어져 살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따지다 보니 옛날 어르신들은 특히나 더 무슨 띠에 애를 낳아야 좋고 무슨 띠에 애를 낳아야 좋고, 그럼 만약 용띠에 애를 낳아야 좋은데 용띠를 놓치면 12년을 기다렸는데 12년을 기다릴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만약에 정말 나쁜 띠, 뭐 아까 말했듯이 쥐띠는 뭐 말띠랑 양띠를 피해야 되고, 범띠는 뭐 원숭이랑 닭띠를 피해야 되고, 뭐 이런 정도, 뭐 용띠는 돼지띠랑 개띠를 피해야 되고, 근데 요 정도는 맞추면 좋지만, 근데 또 만약에 엄마랑 아빠가 띠가 달라요? 엄마한테 나쁜 띠 빼고 아빠한테 나쁜 띠 빼면 당장 한 4년 안에 애를 못 낳을 수도 있어. 예를 들어 아빠가 말띠야. 그리고 엄마가 뭐 무슨 띠라고 할까? 아빠가 말띠고 엄마가 원숭이 띠면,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쥐띠, 소띠, 호랑이띠, 토끼띠 4명 다 못 낳는데 그럼 4년을 건너뛰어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으니 뭐 그렇다고 저희가 뭐 띠가 안 맞는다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또 보면 뭐 용띠랑 돼지띠인데도 아주 사이가 좋은 집들이 있거든요. 만약에 이제 정말 불가피하게 뭐 그냥 그렇게 안 맞는 띠의 자식을 낳아야 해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거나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런 만신집에 다니면서 빌어가는 방법이 있고, 또 하나는 아이를 일찍 기숙사가 있는 학교로 보내거나 해외로 유학을 보내거나 뭐 이런 캠프 같은 데를 자주 많이 보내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자꾸 떨어져 있는 시간을 만들어줘야 서로 간에 뭐 마음 상하거나 뭐 그런 불상사가 안 생긴다는 거예요. 어른들 사이에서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. 이별수가 다 남이 되나요? 그렇지는 않아요. 주말 부부를 하면서도 때우는 거고, 뭐 6개월 떨어져 있으면서도 때우는 거고, 뭐 집 때문에 이사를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남편은 이 집에 6개월, 나는 이 집에 6개월. 이것도 이별수를 땜빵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그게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인 거고요.
그리고 제가 볼 때는 부부랑은 또 다르게 부모 자식은 어쨌든 하늘이 맺어주는 인연이잖아요. 어쨌든 내 피를 받아서 나온 자식이기 때문에. 그래서 꼭 계획적인 게 좋다, 자연적인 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, 솔직히 저는 자연적인 걸 더 추천해드리기는 해요. 그냥 모든 자연의 순리대로 살아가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순리를 다 받아들이진 못하는 인간이지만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분이 물어보셔서 평소에도 많이 듣는 질문이길래 오늘의 영상 주제로 제가 한번 잡아봤습니다. 댓글 많이 주시면 제가 댓글 가끔 이렇게 읽거든요. 좋은 댓글인지 악플인지 제가 다 읽고 있어요, 여러분. 좋은 말을 하는 사람에겐 분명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. 그리고 가끔 이게 악플인가 싶었는데 끝에 보면 좋은 말로 마무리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. 그래서 가끔 했다, 아, <laughs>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네, 좋습니다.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수진보살이 나날이 힘내고 있고요. 요즘에 또 오시는 분들 다양한 사연, 고민 갖고 오시는데 재밌는 상담도 많고 울다 가는 상담도 많고 그렇지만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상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어떤 생명이든 생명은 모두 소중해요. 계획적으로 왔던 우연히 왔던 어떤 생명이든 나의 귀한 또 인연이 왔음을 행복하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